안녕하십니까, 장프로입니다. 자, 금일 국내 시장 흐름 좋습니다. 시간 가면 갈수록 더욱더 좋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현재 코스피 같은 경우는 0.84%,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0.7%가량 상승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 좋겠는데, 자, 코스피 같은 경우 지금 개인 같은 경우 지금 장 초반에는 매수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나, 자, 차익 실현을 위한 이런 매도 포지션 전환 같이 보시면 좋겠고, 자, 그리고 외인 같은 경우 계속해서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기관 같은 경우는 꾸준히 이제 매수세가 좀 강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오히려 코스닥 쪽으로 개인의 매수 유입이 좀 많이 들어가고 있는 모습들, 그리고 외인 같은 경우는 꾸준히 지금 매도를 어제까지 좋았으나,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좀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들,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는 지금 꾸준히 매수 포지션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한번 체크를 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자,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죠. 최근에 한 어제부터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 있는데, 자, 오늘은 일단 선물 옵션 만기일이기도 하고요. 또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최근 코스피 같은 경우는 PBR 1배 수준까지 단기적으로 상승했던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항 매물들 출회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지금 그런 모습들 좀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꽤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서 고객 예탁금을 좀 보시면 좋겠는데, 고객 예탁금이 월초 같은 경우는 월초 월말에는 꾸준히 상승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지금 같은 경우는 월초가 지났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그 유입이 빠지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 좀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전날 미 증시 같은 경우는 3대 지수 모두 다 소폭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다우존스 같은 경우는 0%지만, 자, 일단은 1.1%가량 소폭 하락을 했다는 점, 그리고 S&P 500 같은 경우는 0.27%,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는 자, 0.5%가량 하락 마감을 했고요. 자, 그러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0.19%가량 하락 마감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전날 미 증시 같은 경우는 악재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호재성 뉴스들이 되게 많이 나왔죠. 자, CPI가 예상치보다 좀 하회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면서 인플레이션 이제 우려가 좀 완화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또 그리고 미국과 중국 간의 이제 관세 협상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좀 꽤 긍정적인 내용들이 나오면서 좀 되게 좋은 흐름을 보여줬는데, 자, 오늘 같은 경우 오늘 이제 저녁에 발표되는 이 PPI가 있는데, 이 PPI 발표 예정이 있으면서 이제 긍정적인 분위기와 그리고 경계 심리가 좀 상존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줬고요. 그리고 또다시 이제 불거지는 이제 중동 지역 지정학적 리스크가 부각이 되면서 유가가 급등하는 현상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물가 상승에 대한 경계심이 다시 한번 생기면서 좀 조심스러운 모습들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요, 지금 제 핸드폰이 불탑니다. 지금 계속 이제 상담 문자가 와가지고 불탔는데, 자, 오늘 이 한전기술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전기술 같은 경우는 오늘 27.59%가량 상승을 하면서 지금 되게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실 오늘 장 한때는 이제 상한가 한번 터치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이제 원위치에 슬슬 돌아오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은, 자, 이 지금 한전기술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일단 가장 큰 원전주들 하면 가장 임팩트가 컸던 부분들이 있었죠. 뭐였습니까? 자, 이 체코 원전 수주를 땄다라는 이 엄청난 큰 뉴스가 하나 터졌습니다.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특히 두산 에너빌리티가 엄청나게 주가가 상승을 했는데, 자, 이렇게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했는데도 불구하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주가 자체가 보시면은, 자, 엄청나게 지지부진한 그런 모습들 되게 많이 보여줬습니다. 자, 지금 어지간한 원전주들 되게 잘 나가는 모습들 잘 보여줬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이 한전기술 같은 경우는 지금 되게 안 좋은 모습들 꽤 보여주다가, 자, 최근에서야 이제 원전 수주가 땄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한번 상승 빵 치고 올렸다가 다시 한번 조정을 받았죠. 그러면서 오늘 같은 경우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는데, 자, 그 이유가 무엇이었냐? 자, 이재명 정부가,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당선이 되면서 이 원전주들, 아, 이거 또 문제가 있겠는데 라는 이런 얘기들이 나왔었는데, 자, 오히려 원전 기술, 원전 산업을 좀 호응을 하는 그런 예외, 좀 의외의 액션들이 나왔습니다. 뉴스로도 나왔죠. 자, 그러면서 원전주들 다시 한번 더 펄펄 뛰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물론 이제 이 체코 원전 관련돼 이제 모멘텀도 있었지만, 지금 이렇게 체코 원전을 필두로 해가지고, 체코 원전이 되게 중요했었잖아요. 이 체코 원전을 필두로 해서 유럽 원전 시장 그리고 미국 원전 시장을 진출하겠다라는 포석을 깔고 있 그런 포석의 느낌이었는데, 자, 이 체코 원전 성공했습니다. 수주 성공을 했죠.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또다시 이제 2차 불안감이, 아, 이거 원전주들 또다시 한번 좀 정부에서 안 밀어주지 않나라는, 원전 산업을 안 밀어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불안감으로 해서 좀 주춤했던 것도 맞습니다. 투심 자체가. 자, 하지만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재명 정부가 호응을 해줬습니다. 아, 축하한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호응을 약간 해줬습니다. 그러면서 이 기대 심리로 인해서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그리고 한전기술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으로도 몇 번 말씀드렸던 종목이기도 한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지금 원전 해체 시장까지 같이 좀 노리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이 좀 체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이 원전 한전기술 같은 경우 이제 조금 더 자세한 내용들은 제가 더보기 링크에다가 좀 더 남겨드릴 테니까요. 이 부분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이 한전기술 같은 경우는 일단은 원래 주가를 슬슬 복귀하는 건 맞습니다. 하지만 오늘 같은 경우는요, 지금 엄청나게 급등을 했기 때문에 추격매는 좀 지양을 해달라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요, 분명히 조정 한 번 더 나온단 말이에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최근에 점상을 했던 그런 종목입니다. 자, 한번 그렇게 상승을 한 이후 분명히 바로 조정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한번 바로 내일 금요일이에요. 금요일 국내 증시는 모두 다 아실 거예요. 좀 조심해야 되는 시즌인데, 자, 내일 같은 경우 분명히 조정 한번 1차 조정 나올 겁니다. 자, 저는 차라리 이 조정 받았을 때 한 번 더 매수 타이밍 잡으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오늘 같은 경우 보시면 투자별 매매 동향을 보겠습니다. 자, 외인 같은 경우는 차익 실현들을 위해서 좀 일단 일부 이탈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한전기술 같은 경우는 기관에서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죠. 특히나 이 연기금에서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 좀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하지만 외인 같은 경우 오늘 좀 이탈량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들어왔던 유입이 되었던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외인들의 자본 아직까지 좀 남아있다. 그리고 개인들 또한 계속해서 좀 관심을 받고 있다라는 부분 좀 잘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서 오늘 같은 경우는 대량의 거래량이 터지면서 대량의 거래량 터졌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주가가 빵 치고 올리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저는 이 종목 같은 경우 좀 더 갖고 가시면 좋을 종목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과거 작년 7월이죠. 작년 7월에 주가가 자 98,000원까지 올랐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그 이후에 좀 많이 조정을 받았죠. 자, 그러면서 지금 작년 12월부터 올해 2월까지 이 체코 원전 관련된 모멘텀으로 주가가 상승을 했었으나, 금방 이제 뭐 제가 체코 원전 관련돼 가지고 이제 악재 아닌 악재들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또 그리고 이제 다시 한번 더 반등을 치고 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 이후에 반등 치고 올리고 나서 다시 한번 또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더 반등을 치고 올리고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이제 슬슬 발동 걸려야 돼요. 왜 그러냐면요, 원전주도 항상 주가가 상승할 때 이 종목은 되게 잠잠했습니다. 오히려 상승폭이 되게 적었고요. 그리고 오히려 조정도 제일 크게 받았던 그런 종목 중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부터 본격 게임, 본게임 시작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자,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 제가 영상으로는 두 번 다뤘고요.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제 주식정보방에서는 계속해서 코멘트 드렸던 원전주들을 하면서 이 종목 한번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다라고 한 번 더 코멘트 드렸던 종목인데요. 자, 조금 더 이제 한전기술 같은 경우 제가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급등을 했었기 때문에 이 대응 관련돼 가지고 지금 계속해서 자료 정리를 하고 이제 계속해서 코멘트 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코멘트 드리고 있는 종목이니까요. 자, 이렇게 조금 더 디테일한 이제 대응법 그리고 관련된 자료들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010-2757-9181로 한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좋은 종목들도 같이 추천드리면서 이제 수익 실현 이어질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데, 자, 이러한 도움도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010-2757-9181로 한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서 종목 상담도 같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요, 위에 핸드폰 번호로요, 자, 상담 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원하시는 종목 상담 충분히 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지금 이 한전기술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을 하면서 관련된 상담 문자도 되게 많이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이 영상 봐주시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필요하신 분들은요, 동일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 한전기술 관련돼 가지고 조금 더 자세한 내용들 제가 더보기에 영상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다 어떤 모멘텀들이 있는지 관련돼 가지고 더 상세하게 말씀드렸으니까요. 이 영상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 추천, 종목 상담, 자료 제공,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이다? 100% 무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저는 위에 핸드폰 번호로 언제든 문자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바로바로 상담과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편하신 시간대 100% 무료잖아요. 부담없이 위에 핸드폰 번호 010-2757-9181로 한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슬슬 이제 뉴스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이 뉴스부터 먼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원전주들 하면은 이제 가장 대표적인 내용 뉴스입니다. 자, 체코 원전 계약 체결한 한수원 두코바니 현장 건설소부터 개소, 이런 식의 뉴스가 나왔죠. 자, 6월 15일, 6월 5일날 나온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체코 원전 계약 같은 경우는 좀 중요합니다. 왜 그러냐면 1982년 이제 한울 원전 1, 2호기사 프랑스 이제 노형 도입을 했던 한국이 유럽에 이제 원전을 수출하는 그런 쾌거를 이뤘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체코 원전 수주 관련돼 가지고 <coughs> 지금 아랍에미리트 이후 16년 만에 처음 오랜만에 되게 원전 수출을 했다라는 부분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이 체코 원전을 필두로 해서 지금 미국 시장 그리고 유럽 원전 시장 같이 공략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뉴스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관련된 뉴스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 미 웨스팅하우스 원자로 10기 건설을 추진한다. 그러면서 한전기술 이런 뉴스가 나왔죠. 자, 지금 미국에서 이제 원자로 10기 신규 10기를 2030년까지 자, 건설하겠다라고 행정명령을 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미국 웨스팅하우스 같은 경우는 이제 본국 자국에서 일어나는 이 2030년까지 원자로 신규 10기를 건설을 모두 다 수주를 따기를 원하고 있는데요. 자, 이게 쉽지가 않죠. 이제 K원전 이제 같이 이 시장에 참전을 할 것이다 라는 부분 좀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다음 뉴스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한전기술 그리고 한전 KPS 그리고 G2파워 원전주도 급등, 한국과 체코 정상이 첫 통화, 이런 뉴스가 오늘 뉴스인데요. 자, 이러면서 지금 한국 이제 이재명 정부가 이제 원전주도 관련돼 가지고 좀 호응을 해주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한전기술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지켜보셔야 되는 그런 종목은 맞고요. 또 그러면서 마지막 뉴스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이 뉴스입니다. 자, 가장 크리티컬한 그런 뉴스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지금 탈원전 걱정했는데 이재명 원전 축하, 한전기술 상한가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오늘 11시 반에 나온 뉴스인데요. 자, 지금 오히려 지금 이재명 정부에서도 어느 정도 원전 기술, 원전 산업 관련돼 가지고 좀 인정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 부분 같이 좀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원전주들 전체적으로 다시 한 번 더 이 불안감이 어느 정도 종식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전기술도 그렇지만요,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그리고 한전 KPS 등등등 되게 좀 심도 깊게 좀 보실 필요가 있겠고요. 또 그러면서 이제 원전주들 관련돼 가지고 제가 따로 운영하고 있는 이 주식정보방에 코멘트 드리고 있다라는 점 좀 같이 체크하시면 좀 좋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한전기술 좀 컨센서스를 보시겠는데요. 자, 사실 말씀드리면은 한전기술 같은 경우는 매출액 같은 경우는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준 건 맞습니다. 하지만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요, 좀 들쑥날쑥한 그런 모습들 되게 많이 보여줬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매출액은 꾸준히 성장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 좀 유의미하게 보시면 좋겠고요. 자, 그러면서 올해 같은 경우는 전년 대비 이제 매출액이 소폭 성장을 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러면서 영업이익은 오히려 좀 감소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지금 이 체코 원전 관련돼 가지고 일단은 매출이 1조가 좀 발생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 같이 체크하시면서 좀 접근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이제 한전기술 관련돼 가지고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필요하신 분들은요, 지금 제가 이 더보기 링크에다가 좀 관련된 영상 같이 남겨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들 그리고 대응 전략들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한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한전기술 관련돼 가지고 조금 더 자세한 내용들 그리고 자세한 대응 전략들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 좋은 종목들도 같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들 추천드리면서 수익 실현 이어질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010-2757-9181로 한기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종목 상담도 같이 도와드리고 있는데, 자, 종목 상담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자, 상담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자, 원하시는 종목 상담 충분히 받으실 수 있다라고 한 번 더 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요, 지금 조선주들 그리고 원전주들 관련된 상담 문자가 되게 폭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물론 이제 빨리 먼저 상담 받으시는 분들이 이제 조금 더 빠르게 발빠르게 이제 대응을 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이 영상 봐주시고 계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자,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자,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도 있고요. 그리고 뭐 핵심 매매 기법 그리고 유망테마 등 되게 다양한 자료들이 있는데, 자, 이러한 자료들 필요하신 분들은 동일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종목 추천, 종목 상담, 자료 제공 이 모든 것들이 무엇이다? 100% 무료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자, 저는 위에 핸드폰 번호로 언제든 문자 보내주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바로바로 상담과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편하신 시간대에 100% 무료잖아요. 부담없이 위에 핸드폰 번호 010-2757-9181로 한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제가 영상 중간중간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개인정보방에 코멘트를 따로 드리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린 부분들이 꽤 많은데요. 자, 지금 이거 화면 우측에 보이시는 이 주식정보방, 제가 운영하고 있는 주식정보방과 코인정보방입니다. 자, 여기 이 정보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010-2757-9181로 주식 또는 코인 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자, 우측에 보이는 이 코인정보방, 주식정보방 들어오실 수 있는 이 참여 코드를 100% 무료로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할 거고요. 자, 이 정보방에서 드리고 있는 이 모든 정보 그리고 자료는요 100% 무료입니다. 100% 무료니까요. 자, 여기서 이런 자료들 정보도 받으시면서 수익은 최대한 극대화하시면서 좀 도움 받아가셨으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자, 저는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해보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